아, 이미 아침 이쁘다. Day 2. 우와. 까기가 어렵네 저거.
맞아, 까기가 좀
개다리 춤 한번 추자. 아, oh yeah. 신발 벗고 들어가 봐. 차가 어때? 응? 진짜 그냥. 뭐 잡아줄게. 들어가. 발 안 닿지? 되게 뜨지? 수영하는 것도 이거 입고 수영하잖아. 그거랑 똑같은 거야. 진짜? 그냥 그거랑 똑같은 거야 이게. 아빠 잡고 있어. 아빠 잡고 있어.
다시 원래 밑으로 가.
자, 힘 빼. 힘 빼, 수영장 힘 빼. 뜨잖아, 뜨잖아. 보여주고 발차기, 고! 자, 이게 좀 좋은 수영이니까 이거 수영 수영했고. 이거 입지 잘했다고. 이거 거기 잠수해봤어? Let's go! 몸에 힘을 빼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무 잘해. 차, 차, 차. 이거 힘을 빼야 돼. 힘주면 안 되는 거야. 안 가라앉아. 몸에 힘을 빼. 자, 아빠. 그렇지. 나
밑에서 빠. 빠.
우와.
코 들어갔어?
아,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들어갔어? 흥해, 흥.
야, 아빠, 코가 물에 들어갔어?
응. 그거 들어갔지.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4, 36, 35, 36, 37, 38, 39, 40.
그대로 오세요. 두 손 잡고, 두 손 아빠 손 잡고 갑니다. 자, 발차기 하세요, 발차기. 뒤로, 뒤로, 앞으로 몸을 숙이고, 앞으로 몸을 숙이세요. 팔 뻗고, 팔 뻗고, 그렇죠. 그렇지. 좋아요, 좋아. 간다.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와, 잘한다, 너. 아주 잘하고 있어요. 한 번 더. 우와. 우와. 그렇게까지 담근다고?
잠수했다.
잠수했어, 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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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했어, 했어. 방금 했어. 어, 옛날에 윤우 같아. 시작. 우와.
빨대 고들고들 빨대 있을 것 같아.
아, 있을 거야.
맛있어?
아, thank you very much. 어때? 맛있어?
나도 칠리 좀 줄래? 아주 조금. 맛있는데?
엄마 어떤 거 먹는 거야, 지금? 이거 먹는 거지?
어, 그거 먹고 있어. 이거 안 먹는다. 맵다고? 매운 파인애플 소스를 먹어?
어차피 윤우가 안 먹을 거니까.
오빠 지금 너무 조금 먹었어. 내일은
딱 봐도 비 오네.
어, 배불러. 나 점심 안 먹어. 그냥 보통의 부드러우네, 아빠.
어. 그냥 보통으로 부드러움으로 마사지 너.
부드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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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지 이렇게 해줬으면 좋은데.
더 많이 마사. 등?
나는 등.
등? 허리 말고 등? 등이 좋아.
물.
뭐?
됐어, 엄마. 다 했어.
물. 야, 잠들었었지 너. 너무 시원하지 마사지. 또 받을 거야?
또 올까, 우리?
또 오자.
너무 좋았어?
아빠 그나 그거 먹을래. 야, 이거 맛있어?
화장실 깨끗하지?
와!
양말 신발 벗어.
그래서 진짜 엄청난 공기를 보여줄 거야.
응.
와! 와!
하나, 둘, 셋!
Wow. Wow. 와. 스스로 수야 좀만 더 오면 돼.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우와. 우와, 잘한다 진짜. 우와, 됐어. 쓸 수 있어 너.
섰어. 서!
윤희야, 아빠 생각에 너 팔도 내일은 팔도 한번 해보자. 박수.
어이.
응.
깜짝으로 진짜 놀랐어.
응. 윤희 앞에 가봐. 뛰지 말고. 오토바이가 들어. 예. 예, 뭐라고 해야 되지? 깜농.
아, 물.
내가 한번 먹어볼래? 먹어봐봐. 맛있어?
고기 같아, 우리나라 소고기 같아, 먹어봐.
오, 맛있다. 많이 먹자. 쌀.
어떤 맛 나?
조금 먹고 있어봐. 맛이 어때요?
약간
잘 먹네? 맛있어, 아가? 예약하길 잘했다, 야.
나 와이파이 잡았어.
어.
네.
소맥?
어.
맥주? 소맥?
먹어볼래.
그래.
이게 어떻게 맛있어?
아, 그래도 하나 찍어놔.
찍었어. 그냥
원미니.
엄마랑 아빠만 한다 짠.
엄마, 엄마도. 짠.
나 새우깡 진짜 많이 먹는다. 새우깡 먹어봐.
됐어.
진짜 맛있어.
아. 얘 쏙 넣어. 얘 쏙 넣어.
먹어봐.
그래도 큰 새우 어제 안 먹었는데 작은 새우만 먹는 거 그냥.
아, 다금바리 회를 먹어서 이게 나온 거구나.
우리 다금바리의 머리인 거야.
어, 그렇지. 근데 금방 튀긴다.
새우깡 진짜 금방 익어.
응.
뭐야? 장난 없어.
맛있어?
응.
아, 감사합니다.
나왔습니다. 난
아니,
어우, 이것도 먹어, 오늘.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바다포도야?
먹어봐. 얘 바다포도 먹어. 얘 바다포도 먹어.
찍고 있어, 이거.
먹어, 해산물이야. 해조류.
오! 해조류 맛있다?
아, 맛있나 보지?
맛있어? 많이 먹어.
이 삼성 좀 봐.
나 새우깡이 제일 맛있어.
같이 먹으라고 이거랑?
응.
이게 뭐야?
Crayfish.
이거 아빠 거야. 언니 엄마 말 들어보.
아.
내 거야.
고추장. 먹어.
소스가 베트남 소스인데 회랑 드시면 맛있어요.
아, 이거요?
아, 아.
좀 상큼하고 혹시 애기 아이 필요하세요?
거기 주셨어요.
주셨어요, 벌써. 네. 감사합니다.
제가 좀 궁금한 건데, 다금바리회는 베트남의 자연산은 자연산인 거예요?
네.
네, 자연산인데 얘네들은 뭐 회를 이렇게 한국 사람처럼 많이 먹죠.
어.
한국 사람한테는 싼데 베트남 사람한테 비싼 음식.
아, 그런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네, 이거
못 먹어.
뜨거, 뜨거워.
돈 있어도 못 먹어.
진짜?
응.
아빠, 엄마 소스가 뜨거워.
조금 식었다 먹어. 괜찮아. 밥이랑 먹으면 돼, 이거야?
나 이렇게 줄 거야. 빼빼로데이가 진짜 있어, 빼빼로데이가.
응.
진짜? 아빠 뭐야?
그냥 일단 팍팍해. 다금바리 너무 신기하니까.
엄마 왜 안 먹어?
스테이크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스테이크.
먹고 있어. 먹을게. 너무 참견하는 사람밖에 없어, 우리 집에. 먹고 있어, 엄마. 자.
우리의 가족의 건강을 위하여.
야야.
위하여.
아, 뭐 하는 거야?
또 짱구 웃기게 나온 거.
아이, 아니야. 너 짱구 춤추지 마. 짱구 어디서 봤어?
아빠한테 비밀 있어.
왜? 아니, 편집하는데 늦고 있었어.
짱구 절대 보여주지 마. 엄마가 분명히 얘기했어.
응.
뽀록보다 더 안 좋은 거야, 짱구가.
알았어. 천천히.
라임 더하기 라임.
투라임.
땡.
길라임.
끝나이.
땡, 실라임.
왜 실라임이야?
그러면 더 시니까 실라임. 잠깐만, 그럼 토마토가 넘어지면?
멍든 토마토.
네.
배추토마토.
네, 바로 엄마는 더러워진 토마토. 그리고 코딱지가 코딱지.
왕코딱지.
정답. 아니, 아빠가 정답.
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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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육지더기 육지는?
광육지.
엄마.
아우, 힘들어.
예, 아빠가 정답했어. 그게 아니라,
안경. 수정.
옛날에, 옛날에 괴물이, 옛날에
향정. 나 밀었냐?
<laughs> 얘는 뭐야? <laughs> 밥을 왜 그렇게 먹어?
했어.
야, 이 동치태, 여기 동심채도 진짜 맛있지? 휘인이 좋아한다니까. 너는 인우가 찍는다고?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